안녕하세요. 경성입니다. 아바타 배팅하러 가기 위해 지금 리조트월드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오후 3시 41분입니다. 앞에 오크라 호텔이 보이고요. 왼쪽에 맥심 호텔 보입니다. 그럼 조금 뒤에 카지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필리핀카지노 에이전시 경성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이곳 필리핀을 방문하지 못하는 분들이 점점 더 아바타 전화 배팅을 찾아주시고 있는데요. 아바타 전화 배팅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에이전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이곳 필리핀을 직접 방문하시고 만나서 게임을 해보신 후에 한국으로 돌아가서 아바타 배팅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지금 현재는 필리핀을 방문하고 싶어도 오실 수가 없기 때문에 믿고 맡길 수 있는 에이전시 선택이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저희 경성은 이곳 필리핀 현지에서 10년 넘게 있으면서 단 한 번의 사고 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바타 전화 배팅 하실 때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인지 확인하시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리조트월드입니다. 2006번 테이블이고요. 지금 banker에 배팅하셨고요. 자, small, small. 6대 5고요. 자, 올려야 됩니다. 자, 뾰주기, 뾰주기. 다리가 있습니다. 세 줄이 올라오네요. 6대2로 플레이어 나옵니다. 이 테이블은 미니멈 5,000페소, 맥시멈 75만 페소까지 배팅이 가능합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한 테이블에 3분만 게임이 가능합니다. 7번 사장님 페어에 10,000페소씩 하고요. 예, 타이도 가시네요. 1번 사장님 all box 배팅하시고요. 1번 사장님은 플레이어. 저 50페소가 배팅이 안 될 텐데 말이죠. 예. 예. 진행합니다.
신행이 인터넷이 조금 느린 것 같습니다. 50페소 때문에 배팅이 지금 되게 늘어지고 있습니다. 플레이로 되는 건 말이죠. 네, 오픈합니다. 하우스 오픈합니다. 카드 나옵니다. 플레이어 4점, banker 3점, 3대 2로 이기네요. 한 테일을 세 분의 1 게임 하시게 되면 이게 delay, 그 게임 속도가 delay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게임을 크게 하신 분들은 private을 걸어서 게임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private을 걸려면 minimum 200만 페소 buy-in을 잡으셔야 private을 걸 수 있습니다. Private은 minimum 5만, maximum 200만부터 가능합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1번 사장님 all box 하시고요. 그리고 플레이어 배팅합니다. 5번 사장님과 7번 사장님은 대기하고 있습니다. 5번 사장님 all box, 5번 사장님도 7번 사장님 플레이어. 자, 카드 나옵니다. 플레이어 6점 일단 pair 나왔고요. 6대6 타이입니다. 예, 먹고 먹고 하시네요.
7번 사장님은 페어하고 타이 가져가시고요. 1번 사장님도 페어 타이 가져갑니다. 1번 사장님 올박스 가시고요. 7번 사장님 프리. 예, 5번 사장님도 프리합니다. 하우스 오픈합니다. 카드 나옵니다. 플레이어 7점. 7대 8로 banker가 나오네요.